자, 이게 시험이야, 이제. 이게 시험이야. 이게 수능 시험이다. 따라해. A number of. A number of. 또 the number of가 있어요. The number of가 있어. 그러면 a number든 the number든 number지요. 그러니까 of 다음에는 복수 명사가 나온다. 뭐가 나와? 복수 명사. 여기도 복수 명사가 나와요. 왜? 많은이니까. 근데 of 플러스 명사는 문장에 영향을 줘, 안 줘? 안 주지? 자, 그 다음에는 뭐야? 동사가 나와요. 뭐가 나와요? 동사. 여기도 동사가 나오는데 해석 자체가 틀려. A number of는 복수 동사가 나와. 뭐가 나와? 복수. The number of는 단수가 나와요. 뭐가 나와요? 단수. 왜 그러냐면 해석이 a number of 이러, 아, a number of는 이렇게 해석이 돼요. 많은, 이게 이게 주어야, 이게. The number of는 이렇게 해석이 돼요. 알겠어요? 음, 이유를 설명하자면 복잡한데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영어에는 물고기가 한 마리 있습니다. 뭐냐 이거? 뭐 같아? 어, 따라해. 복어. 복어. 영어도 복어가 있다. 잘 봐. 따라해. 복. 어. 알겠어? <laughs> 따라해. 복어. 복어. 알겠지? A number of는 무슨 취급이라고? 복수. 이제 근데 이걸 헷갈리면 안 돼. A number of든 the number of든 항상 of 다음에는 뭐라고? 둘 다 복수 명사야. 근데 동사가 시험이라고, 동사가. 동사가. 알겠지? 왜? 이건 이렇게 해석이 돼. 이건 어떻게 해석해? 이렇게 해석이 돼. 알겠어요? 자, 따라해. A number of people. 무슨 어? 복어. 그지? A number of는 어떻게 해석이 된다겠어? 이렇게 해석이 돼. 그럼 뭐가 주어야? people이 주어야. 따라해. 많은 사람들이. 알겠어요? 주어가 people이니까 뭐야? are. 뭡니까? looking. 알겠어요? 아, look at. 바라보고 있다. 자, 따라해. look at. 동사입니다. 이거 진행형까지. 아, looking at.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뒤에 보니까 뭐가 있어? 명사가 있어. 무슨 동사? 타동사. 동사 다음에 명사만 있으면 무슨 동사? 타동사. 그러면 여기가 명사야. 목적어야. 그러면 여기다 뭘 붙여? 을? 를만 붙이면 해석이 딱 끝나는 거야.
음, 우리가 아직 이걸 안 배워서 그래요. 자, 덩어리가 있어. 뭐가 있어? 덩어리. 자, 이 시간 다음에 배울 거예요. 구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구. 명사도 덩어리가 있고, 배웠지? 형용사도 덩어리가 있고, 부사도 덩어리가 있고, 동사도 덩어리가 있어요. 알겠어요? 따라해. Look at. Look at. Look at은 하나의 동사 덩어리야. 여기까지 동사야, 동사. 근데 왜 looking이 됐어? 비동사 플러스 ing. 무슨 형태? 진행형을 만들려고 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우리가 진행형에 쓰이는 ing를 뭐라고 한다? 현재 분사. 뭐라고요? 현재 분사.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에 쓰이는 ing를 뭐라고 한다? 동명사. 이걸 구별할 줄 알아야 돼. 알겠지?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쓰이는 ing가 뭐라고? 동명사. 진행형에 쓰이는 ing가 뭐라고? 현재 분사. 이해되셨어? 음. 나중에 이걸 구별하는 거야. 자, 따라해. 주어, 동사, 목적어, 몇 형식? 삼형식. 문장은 무조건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밖에 안 잡혀 있는 거야. 이것만 보면 끝나는 거야. 알겠지? 주어 자리에 뭐 들어가야 돼? 그렇지. 보어 자리에 뭐 들어가야 돼? 그래. 그게 안 들어가면 시험이, 시험이야. 다른 거 없어. 알겠지? 그걸 보여주려고 보여주는 겁니다. 그럼 이 문장에서 여기다 the가야. 따라해. The number of. The number of를 쓰면 이게 is야, are야? 그렇지. 이렇게 해석이 돼, 이제. 사람의 수는 이렇게 돼요. 됐어요? 이게 수능 시험에 나옵니다. 이게 쉽지만. 따라해. 복어. 복어. 복어 하나 배웠어요? 영어에서 물고기가 딱 한 마리 나와. 복어밖에 안 나와. 알겠지? 음, 새는 비둘기가 나와. <laughs> 선생님이 이제 문법 수, 수업할 때 계속 해줍니다. 알겠죠? 복어 시험입니다. 자, 이제는 자, 복어까지 진행을 하고요.